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아나운서 김경민입니다. 오늘의 정치 이슈 짚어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0일 북한에 동조한 반대한민국 세력이 존재한다며 이에 맞서 똘똘 뭉쳐 나라의 미래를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열린 민주평통 해외지역회의 미주지역 자문위원과의 통일 대화에 참여한 윤 대통령은 대한민국 헌법은 한반도 전체를 대한민국 영토로 규정한다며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해 평화통일을 추진하는 건 헌법이 대통령과 국민에게 명령한 신성한 책무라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10일 전쟁기념관에서 열린 제대군인 취업 창업 박람회를 찾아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제대군인 취업 박람회는 국가안보에 헌신한 중장기 복무제대 군인들의 취업과 창업을 지원하는 행사로 현직 대통령이 박람회 현장을 찾은 것은 행사가 시작된 2004년 후 처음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외교부는 지난 10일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제6차 한국과 폴란드의 경제공동위를 열어 방위산업 등 분야 협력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다고 11일 밝혔습니다. 김희상 외교부 경제외교조정관은 회의에서 양국이 배터리 및 방산협력을 심화하고 에너지, 인프라, 우크라이나 재건 등 협력을 확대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또 폴란드와 한국 업체 사이에 추진되는 K2 전차 이행 계약의 신속한 체결을 요청했으며 잠수함 사업 등 추가적인 방산 협력에 대해서도 협의했습니다. 이어서 양측은 수소경제, 과학기술 등 첨단 분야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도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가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인 지난 10일 생명구조 최일선에서 일하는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김 여사는 이날 비공개로 수난구조대와 치안센터, 지구대를 각각 방문해 간식을 전달하고 구조 현장을 살펴봤습니다. 또 마포대교 난간을 직접 살펴보곤 난간을 높이는 등 조치를 했지만 아직 미흡한 점이 많다며 구조물 설치 등 추가적인 개선이 필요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정치 이슈를 마칩니다.